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니은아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이백 물품을 한번 소개를 해볼 건데 좀 빨리 시작하도록 할게요. 일단은 자꾸 아직 마감을 다 못했어요. 투 이렇게 여긴 누군지 모르겠어요. 누가 당첨될지 몰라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먼저 두께는 완전 얇죠? 속, 속이 왜 안 보일까? 어머머머나. 어, 이런 게 죄송합니다. 일단은 먼저 빨리 시작을 할게요. 먼저 이거는 덤, 덤이네요. 거의 대부분 제가 이거는 뒤에 보시면 다이소 거라고 써있죠? 이 테이프들을 아이고, 이거 어떻게 뜯지? 뜯고 올게요. 네, 잘 뜯었고요. 일단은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거는 마스킹 테이프 새 거긴 한데 살짝 여기가 살짝 삐뚤죠. 이게 불량품이 아니고 제가 전에 이거 다이소 후기 찍었을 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꾸 이게 들리는 거예요. 그래서 좀 들리는 부분 잘라서 여기다 이렇게 붙였습니다. 어쨌든 마스킹 테이프 이거 입으로도 나눌 수도 있어요. 짤주머니 아마 한 장인가? 한 장인 걸로 알고 있어요, 저는. 그리고 커터칼 이렇게. 짤, 이건 다이소 건 아닌데 짤주머니 묶을 때 쓰라고 넣어주는 거고요. 네, 이렇게 있고요. 첫 번째 봉투였습니다. 두 번째 봉투는 세트류인데요. 제가 세트류를 만들다 보니까 이게, 어, 아무래도 좀 넓게 많이 없더라고요. 이거 뜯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뜯었고요.
샷 꺼내기 샷. 아이고. 먼저 점토 세트인데 천사 점토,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, 이거는 수지 점토일 거예요. 이아코 수지, 이아코 화이트 수지 점토인가? 이렇게 세 종류밖에 넣어드리지 못했습니다. 일단 견, 견출지 세트, 지퍼백 세트, 그 다음에 도일리 페이퍼 세트인데요. 어, 이거는 안에 그 그냥 일반 동그라미 모양 있고요. 이것까지 포함이 되거든요. 하트 모양. 근데 이게 지퍼백에 안 들어가가지고 그런 거니까 이해는 해주세요. 아마 각각 여덟 장씩 넣어드렸을 거예요. 이렇게. 네, 이렇게 마감까지 다 했고요. 어, 여기가 자꾸 떼어지네요. 이렇게 그 다음에 어, 덤이 좀 많아요. 이거는 디아이와이 덤 두 개. 이 말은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. 디아이와이, 애호박 무침 디아이와이, 딸기 케이크 디아이와이입니다. 이게 자꾸 잘 띄어지네요. 이거는 쿠폰인데 이건 뗄 수가 없어요. 뜯다가 여기 살짝 찢어졌거든요. 이거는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아무것도 안 써있잖아요. 이거는 제가 수봉들을 넣어주었거든요. 일단 트레이 봉투, 이게 뭐지? 띠봉, 띠봉투인가? 띠봉투? 제가 진짜 잘 못 접었어요, 다. <clears throat> 이건 작은 트레이 봉투거든요. 이거 이렇게 세 개 넣어드렸고요. 그래서 막, 그래서 마감 안 했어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거는 먹거리거든요. 먹거리.
먹거리는 변경될 수도 있어요. 초코파이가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. 어쨌든 초코파이. 그 다음에 이거는 짱소소 먹거리인데 이것도 먹거리긴 한데 좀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 뜯으면 초콜릿? 거의 그렇게 들어가 있어요. 일단 이런 초콜릿이 두 개 있고요. 그리고 에비씨 초콜릿 두 개, 이거 하나, 새콤달콤 딸기맛 두 개 있어요. 어, 어쨌든 이렇게 있고요. 네, 먹거리 초코파이 대신에 그냥 코코다스 세 개 드릴게요. 죄송합니다. 네, 정말 먹거리 바뀐 거는 정말 죄송하고요. 이렇게 드릴게요. 그리고 짱소소 랩핀지 덤이고요. 일단은 이거 세 장, 이 별 세 장, 총 여섯 장, 그 다음에 토핑함 드리고, 이거는 한 번도 쓰지 않았는데 약간 기스는 나 있을 거예요. 이거 이렇게 세 개, 그리고 이거. 어머머, 이거 왜 안 열려? 이건가? 이렇게 토핑함인데 이거 빼고 다른 거 넣으셔도 돼요. 이렇게. 네, 이렇게. 그러면은 양식 한번 소개를 해도, 해드리도록 할게요. 양식은 지금 이천십오 년 기준 나이를 써주시고, 이름은 그냥 자기 실제 이름을 써주시고, 꼭 실제 이름 아니셔도 돼요. 그냥 유튜브 이름이어도 상관은 없습니다. 어쨌든 이름, 나이는 꼭 해주시고, 구독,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을 꼭 해주시고, 구독 풀 건지 안 풀 건지를 적어주세요. 그리고 성의글, 그리고 톡지, 구독자 늘리기 이벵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제가 아마 핑클혹인가 그거에 아, 조회수가 백이 넘었더라고요. 그거 정말 감사하고요.
음, 제가 요즘에 유튜브 활동 많이 안 하다 보니까 구독자 수가 좀 줄은 것 같아요. 그대로일 수도 있는데 잘 모르겠네요. 이렇게 있고요. 이번에 당첨 안 되셨다고 후회하시지 마시고 제가 이런 것처럼 어, 크게 이렇게 말고 작게 뭐 조그만 이렇게 뭐 어, 점토 세트 이벤트 뭐 그런 거에서 좀 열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래서 꼭 후회하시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기회는 많으시니까 어, 꼭 그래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그럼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